여러분들 안녕하세요. A 시리즈로 마음 아파하는 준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거 아이폰se 리뷰를 한 번도 안 했더라고요. 예, 뭐 이제 필름 리뷰나 뭐 간단 리뷰 예전에 초창기에 시작할 때는 했는데 막상 좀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리뷰해 볼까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마침 A 시리즈로 지금 마음도 아프고 그런데 애플은 이제 보급형 요거 하나죠, 지금. 네, 지금으로 따지면 요거 하나죠. 뭐 아이폰 11은 뭐 플래그십으로 거진 나뉘고 이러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가격은 이제 처음에 가격은 55만부터 시작을 해요. 64기가 기준. 네, 64기가 기준으로 시작을 해서 55만원인데 생각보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벌써 이거를 작년에 구매를 했으니까 1년 거진 다 썼네요. 1년 좀 안 돼, 좀 덜 썼나? 어쨌든 그 정도 썼는데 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걸 추천하는 이유가 일반 지금 뭐 갤럭시죠. 갤럭시 A 시리즈의 좀 뭐랄까 거의 반대되는 체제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갤럭시 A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카메라가 뭐 3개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뭐 광각, 초광각, 뭐 아니면 접사 사진 요런 식으로 있는데 얘는 딱 와이드 하나예요. 요거 하나고요. 그 다음에 뭐 대부분의 이제 A 시리즈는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5G로 나옵니다. 예, 대부분 어쩔 수 없이 나오는데 요건 LTE예요. 그래서 뭐 알뜰 요금제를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일반 통신사 요금제를 써, 자급제 기준은 그렇게 써도 되는데 지금 벌써 한 1년이 지났는데 굉장히 쌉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시면은 뭐 좀 좋은 데 가시면은 뭐 고가 요금제 조금 더 쓰고 돈을 받아올 수도 있는 형식이지 않을까, 잘 찾아보면 그런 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리고 뭐 자급제로 사도 정말 싸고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정가가 55만원인데 64기가를 자급제로 사기는 좀 힘들고, 지금 이제 쿠팡에서 제가 보니까 256이 한 50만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용량 좀 큰 거에서 들고 다니시려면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4.7인치입니다. 4.7인치고 지금 나오는 거에 비하면 상당히 작아요. 왜냐면 지금 A 시리즈건 S 시리즈건 삼성 쪽 생각하면은 대부분 5, 6인치가 대부분 넘어가요. 5인치 제품은 거진 없어요. 대부분 6인치가 넘어가고, 근데 요거는 4.7인치라서 굉장히 좀 작아요. 지금 쓰기에는 굉장히 작다는 느낌이 많이 들겠죠. 근데 좀 되게 좋아요. 네, 되게 좀 좋고 크게 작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뭐 작긴 작죠. 당연히 작은데 그거에 따라서 이 화면이 작은데 그렇게 저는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뭐 여기 지문인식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보통 지문인식은 이제 내장형 초음파 이런 식으로 삼성이나 이런 데는 아닌데 얘는 바깥에 있어요. 왜냐면 이게 벌써 6부터 시작을 해서 7, 8, 뭐 8 플러스 10 전까지였는데 이거를 또 SE로 해서 이렇게 하니까 지금 현 시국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S21 쓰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이게 훨씬 편해. 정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외부에 있으면, 아이고, 외부에 있으면은 이런 오류가 거진 진짜 없어요. 예. 그래서 대신에 다한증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께는 좀 무리가 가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요것도 빨라요. 제 S10을 제가 가져왔는데, 자 보세요.
자, 그냥 한번 비교해 볼게요. 간단 비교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둘 다 좋아요. 네, 둘 다 좋은데 저는 이게 좀 더 좋더라고요. 이게 손에 좀 감기는 느낌이 이게 더 좋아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서 이것 때문에 좀 화면이 작아진 건 어쩔 수 없겠지만은 뭐 그런 부분에서야 뭐 보급형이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감수하는 거죠. 동영상은 최대 13시간 정도 재생이 된다는데 저는 글쎄요, 이게 글쎄요, 어떻게 생각을 해보자. 1800mAh니까 글쎄 연속으로 그렇게 재생은 좀 무리일 것 같긴 한데 뭐 스펙상으로 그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터치 아이디고, 네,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글라스 요쪽 뒤쪽이 유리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이 필름이 씌워진 상태인데 실제로 요게 화이트거든요. 화이트가 뭐 레드도 저는 있는데 뭐 red, white, space gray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저는 화이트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네, 요런 식으로. 네, 좀 예쁘죠, 여러분들? 네, 진짜 깔끔해요. 여기에 사과 모양 딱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어요. 네, 둥그런 디자인에 여기에는 이제 무광이에요. 여기 보시면 무광이고 이런 식으로. 네. 요렇게 이런 식으로. 네. 진짜 저는 디자인적으로 뭐 여러 가지 예쁜 거 뭐 저희 이제 제 거 뭐 미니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폰 12 프로도 있는데 저는 만약에 진짜로 많이 생각을 한다 그러면 미니나 프로보다, 프로도 예쁘거든요. 예, 최근에 프로를 샀는데 프로보다 저는 그냥 깔끔하고 작은 게 예뻐요. 뭐 성능이나 카메라 개수 이런 걸 따지지 않는다면 이것도 진짜 예쁜 거거든요, 여러분들. 뭐 그래파이트도 정말 예쁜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떤 핸드폰과 견주어도 디자인은 개인차가 있겠지만 디자인 정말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이제 뭐 글래스 소재 전면이고 뭐 후면은 항공 등급 알루미늄 뭐 이런 식인데 여기는 이제 유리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최대 수심은 1m에서 뭐 최대 30분 생활방수가 된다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믿지 마세요. 예. 여기 구멍이 뚫리는데 어떻게 그게 뭐 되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참고만 부탁드리고, 이게 IP67이래요, 67. 그래서 크게 뭐 그런 건 바라지 마시고 그냥 대략적으로 그렇게 된다고 하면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라이트닝 포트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18W, 최대 18W까지 지원이 돼요. 그래서 뭐 20W 충전기도 있는데 그 20W 충전기도 18W밖에 얘가 이렇게 받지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고, 무선 충전도 지원이 돼, 무선 충전. 근데 저는 무선 충전이 딱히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서 그냥 된다는 것만 알아주시고, 뭐 이제 디자인을 보면은 전면에는 뭐 이렇게 해서 뭐 전면에 4.7인치 LCD 이렇게 있고, 지금 이제 강화 유리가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면 이게 붙어 있는 상태라서 좀 두꺼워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는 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이폰은 참 클래식하게 진동 버튼이 항상 여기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좀 좋고, 전원 버튼도 되게 예쁘게 잘 돼 있고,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이쪽 전원 버튼 이렇게 돼 있고, 아까 볼륨 버튼을 잘못 말했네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옆에 있고 마이크 있고, 여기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필름이 붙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카메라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예, 굉장히 예뻐요. 진짜로 예뻐요. 예, 그렇게 있고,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뭐 1334 곱하기 750 픽셀, 뭐 해상도는 326 ppi고 1400 대 1의 명암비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좋은 건 아무래도 이 삼성이 좀 잘 못 따라가지만 애플의 최대 강점 True Tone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이제 색온도에 맞춰서 밝기를 조절해 주는 건데, 그거는 뭐 애플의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좋아하고, 그 다음에 햅틱 터치가 된다는 겁니다. 뭐 그래서 햅틱 터치가 저는 몰랐는데 뭐 이제 여러 가지를 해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있고, 최대 밝기는 625니트고요. 그 다음에 무게는 148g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미니도 한 104, 100, 한 비슷한 것 같아요. 미니도 그렇게 알고 있고, 그다음에 뭐 그렇게 이제 카메라는 12메가픽셀의 카메라인데 말 그대로 와이드고 OIS 들어갔는데 카메라 여러분 화질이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밖에 보일 수 없는 건 죄송한 부분인데 이런 정말 좋아요. 예. 그리고 진짜로 뭐 요거 하나밖에 없어서 뭐 이렇게 초광각의 와이드나 울트라 와이드나 그 다음에 광각 요런 건 안 되지만은 딱 이 와이드만 사용해서 뭔가를 찍는다 그러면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 결과물이. 네. 그래서 뭐 이게 옛날 카메라인데도 뭐 뒤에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A13 칩이 이 후처리가 정말 좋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뭐 특별히 어디 얘도 어디서 꿀리지 않습니다. 예, 야간 사진인데 야간 사진은 약간 좀 뭐 그래도 막 잘 못 나온다는 편은 아니고요. 이게 세로 사진이라 확인이 안 되시겠지만 여기 이제 나뭇잎이나 비에 젖은 것도 잘 보이고, 이제 요쪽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화면을 좀 꽉 채운 사진도 되게 잘 나옵니다. 비 오는 날이었고요. 이게 셀카로 찍은 건데 이분께서 코트도 입고 이제 청바지 구두까지 이렇게 하시니까 굉장히 좀 섹시하고 몸도 좋으신 분이라 확실히 키도 크셔가지고 되게 좋네요. 이제 건물 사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크게 크게 뭐 디테일이나 이런 데도 뭐 뭉개지는 거 없이 잘 나오고, 예전에 강원도 놀러 갔을 때 이렇게 좀 건물들하고 이렇게 바닷가에 바다가 안 보이게 이렇게 찍은 거예요. 그래서 건물이나 모래사장이나 이렇게 굉장히 잘 맞고, 이 다음 사진이 이제 달인데 이게 10배 줌해서 찍은 건데 좀 그래도 좀 여러분들 보이세요? 선명하게 좀 잘 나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뭐 디지털 줌이란 건 아쉽지만 상당히 잘 나오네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바다 사진인데 해도 뜰 때쯤 이렇게 찍은 건데 이쪽에 왼쪽에 이제 빛 반사가 조금 있는 것 빼고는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칩셋은 이제 13 Bionic 칩셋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싱글 코어가 1000점대 나오고 multi core가 2000대 후반이 나오니까 지금 S21 엑시노스가 딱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뭐 이제 multi core는 좀 더 높긴 한데 글쎄요, 네, 진짜로 A13 칩은 진짜 대단한 거예요. A 칩이 여러분들 뭐 이건 딴 얘기인데 A 칩이 몇 세대 앞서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진짜 애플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고 이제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이제 8에서는 안 되는데 A 플러스에서도 되는 게 있어요. 이게 요 후면 카메라만 되던 인물 사진이 되거든요. 그래서 전후면 카메라 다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이거 잘 넣어줬다 생각하고, 동영상도 제가 보통 유튜브를 동영상 요걸로 찍는데 4K 60프레임까지 촬영이 돼요. 굉장히 부드럽게. 이제 전면 카메라는 뭐 FaceTime HD 카메라 뭐 이런 식으로 있고, 7메가픽셀, 뭐 f2.2 조리개 뭐 이렇게 있고, 오디오도 스테레오 사운드고 이제 돌비 비전 HDR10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뭐 CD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A 시리즈 6, 7, 8 시리즈 특징은 제어판이 위로 올라간다는 거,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보통 이제 A 시리즈가 제가 이제 전 영상에서 찍었지만 열받는 부분이 이제 뭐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뭐 FHD인가 뭐 120Hz인가 그건데, 솔직히 말하면 아이폰은 120Hz가 없습니다. 대부분 60Hz라는 거 알고 있는데 이 아이폰의 OIS 애니메이션은 120Hz 못지 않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당연히 120Hz가 더 부드럽고 빠르고 뭐 좀 이렇게 좀 더 좋고 이렇지만은 아이폰이 그거에 대해서 절대 뒤처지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이거는 개인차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부탁드려요. 그래서 저는 보급형을 만들려면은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제가 애플의 신봉자는 절대 아닙니다. 예, 제가 그랬으면은 벌써 지금 삼성 기기를 세대 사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겠죠. 애플 신봉자면은. 근데 이걸 SE를 제가 두 대나 샀어요. 예, 처음에 자급제로 사고 통신사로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게 지금 상태로도 정말 싸고 용량이 정말 좀 많은 것도 이제 카드 할인 받고 그러면 한 40만원대 후반이면 사더라고요. 뭐 256 기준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사도 굉장히 저는 이걸 추천해드려요. 예, 정말로 뭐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일상생활용 전화 받고 뭐 진짜 가볍고, 지금 현 시국에 요거 뭐 요 터치 아이디 되고 동영상도 4K 60프레임까지 되고 뭐 그러니까 웬간한 거 다 넣어준 거예요. 뭐 여기서 아쉬운 게 있다면은 뭐 배터리겠죠. 뭐 배터리랑 뭐 사진 정도가 되겠는데, 그거야 뭐 요새는 크게 신경, 저는 이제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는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아요. 그래서 학생분들께도 제가 예전 영상에서 추천을 드린다 그랬는데 꼭 세컨 폰이 아니어도 돼요. 그래서 나는 뭐 사진도 많이 안 찍고 그에 따라서 뭐 통화나 일상생활로 이렇게 하는데 뭐 게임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돌아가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해서 발열이 좀 심하고 이러겠지만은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요거 이게 지금 A 시리즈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A 시리즈 100, A82, 만약에 이게 지금 A 시리즈 포지션과 만약에 비슷한 게 있으면 요새 나오는 A52가 되겠네요. 예.
그래서 뭐 램 좀 적고 이런데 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상생활에서 램은 그닥 중요하진 않아요. 뭐 리프레시 된다는데 그 리프레시 되는 것도 저는 그닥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개인적인 기준이니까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요거 정말 추천드려요. 네. 요거 진짜 아깝지 않습니다. 돈값해요, 얘가. 왜냐면 얘가 기존에 플래그십이었잖아요. 네, AC. 그래서 막 100만원 넘고 그랬는데 그거에 반토막이 났으니까 저는 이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작고 귀엽고 빠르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뭐 배터리 아쉽긴 하지만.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